안녕. 난 오로르라고 해. 내가 별을 그린 건 내 이름이 오로르이기 때문이야. 오로르는 그리스 여신인데 아침에 해를 들어올려. 오로라 보레알리스라는 유명한 성운에서 딴 이름이기도 해. 오로라 보레알리스는 북쪽의 빛들이라는 뜻이야. 북극으로 올라가야 볼 수 있는 성운이야. 나는 북극에 꼭 갈 거야. 나랑 이름이 같은 별들을 올려다보고 싶어. 힘든 세상에서는 누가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보거나 그냥 좀 남다르면 불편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아. 나는 참깨 세상에 있으면서 동시에 힘든 세상에도 있을 수 있지만 그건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다. 그런 비밀 장소는 누구한테나 있다. 내가 아는 어른들은 모두 각자의 참깨 세상, 다시 말하면 나쁜 일에서 완전히 벗어나 숨을 수 있는 곳을 알고 있다.
강다솜 아나운서님! 강다솜 아나운서님, 녹화 들어갈게요.
다시 골칫거리 세상으로! 네, 안녕하세요. MBC 아나운서이자 이책아나 북자키 강다솜입니다. 네, 옛날부터 사람에게 가장 힐링을 주는 두 가지 존재라고 하면 강아지 그리고 책이라고 누군가 말했습니다. 아마 강아지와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가만히 바라보고 있자면 막 일렁이던 그런 잡생각들이 싹 사라지고 어느새 마음의 평온과 여유가 찾아오죠. 복잡한 마음은 잠시 내려놓고 쉬어갈 수 있도록 좋은 책 한 권씩 소개해드리는 시간입니다. MBC 아나운서와 예스24가 함께하는 이 책 하나. 어떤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까요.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무엇을 해도 정말 재미가 없다, 마음이 팍팍해졌다라고 답한 사람의 비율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우리가 많이 지치고 힘들어졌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추천해드릴 책은 읽으면 마음이 막 말랑말랑 촉촉해지고요. 읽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다 힐링되어 있는 그런 소설입니다. 어른들을 위한 동화, 모두와 친구가 되고 싶은 오로르입니다. 이 책은요, 더글라스 케네디라고 아세요? 스릴러 작가로 유명한 더글라스 케네디 작가가 이 책을 집필했습니다. 사실 스릴러 작가가 동화를 썼다고 하면 매칭이 잘 안 되죠. 잘 썼을까? 이상하지 않을까? 라는 의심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런 의구심이 이 책을 읽다 보면 정말 눈 녹듯 다 사라집니다.
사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스릴러 작가이기 때문에 이 책의 구성이 더 쫀쫀하게 엮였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책은 오로르라는 11살 주인공이 등장하는 두 번째 책입니다. 첫 번째 책은 오로르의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다뤘다면 이번 책에서는 오로르의 학교 생활, 그리고 가족 이야기, 그리고 경찰과 협업하면서 하나의 사건을 풀어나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의 주인공 오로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겠죠. 오로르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11살 소녀인데요. 사람들은 오로르를 자폐아라고 부르지만 가족들 그리고 오로르를 아끼는 조지안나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다른 사람들처럼 입으로 소리내서 말하지 못한다는 진단을 받았을 때 나한테 태블릿으로 말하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이 조지안느 선생님이다. 남들과 다르게 세상을 보고 말을 하지 못하는 자폐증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지만 그게 나쁜 건 아니라고 말한 사람도 조지안느 선생님이다. 학교에 처음 가기 전날 선생님이 말했다. 남들과 다른 건 멋진 일이야. 게다가 신비한 능력까지 있으면 더 멋지지. 조지안느 선생님은 내 신비한 능력을 알고 있다. 그걸 아는 사람은 조지안느 선생님과 몇몇 형사 동료들 뿐이다. 이 책의 주인공인 오로르는 책 속에서 친구들이 오로르에게 이상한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이상한 게 아니라 남들과 소통하는 방식이 조금 다를 뿐인데요. 작가인 더글라스케네디가 이 책을 쓴 이유를 잠깐 살펴보면요. 작가 본인의 아들 맥스가 자폐를 앓고 있다고 해요. 당시 전문가들은 맥스가 나아질 기미가 없고 나아질 가능성도 거의 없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맥스는 런던 대학교를 나와서 공연 사진가로 아주 활발하게 활동 중이에요. 그런 아들을 보고 더글라스 케네디가 오로르라는 아주 멋진 캐릭터를 창조해낸 거죠. 자신한테 장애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자신에게 있는 능력을 아주 멋지게 활용할 수 있는 아이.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다 들여다볼 수 있는 아이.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이 나의 의무라고 생각하는 아이. 바로 그 아이가 오로르인 거죠. 오로르에겐 남들은 모르는 아주 신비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사람의 눈을 바라보면 그 사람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바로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발휘해서 형사 아저씨들과 함께 사건을 해결해 나가기도 하고요. 겉으론 드러나지 않는 어른들의 솔직한 생각도 읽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의 매력 중 하나는 판타지적인 요소가 가득하지만 다루고 있는 내용은 아주 현실적이라는 거예요. 오로르에게는 모두가 행복한 참깨 세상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세상이죠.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을 힘든 세상이라고 칭하는데요. 오로르는 이 두 세상을 마음껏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오로르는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아주 신비한 능력으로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문제, 그리고 이혼한 엄마 아빠가 새로운 사랑을 찾아가는 문제, 그리고 아주 미스테리한 사건들을 해결해 나갑니다. 사실 그 과정이 정말 유쾌하고 즐겁고 또 때로는 스릴러 작가가 써서 그런지 마음이 좀 콩닥콩닥하기도 하고 쫄깃쫄깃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로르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오로르의 그 순수한 눈높이에서 우리 사회의 문제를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됩니다. 내가 자클린느의 감동적인 편지를 읽고 자클린느를 껴안을 때 아나이스가 나를 한참 노려보았다. 다투던 사람들이 화해하면 그 모습을 보고 괜히 화내는 사람이 있다. 사람들 사이에 싸움을 일으키고 서로 상처를 주게 만드는 걸 자기의 권력, 힘이라고 여기던 사람은 그 힘이 사라지면 몹시 화를 낸다. 내 자리로 돌아왔는데 아나이스는 계속 나를 노려보고 있었다. 이제 나를 사냥감으로 정한 것 같았다. 나는 아나이스의 눈에서 생각을 읽었다. 자클린느랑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그렇게 놔둘 것 같아? 누구라도 너랑 친해지게 그냥 놔둘 것 같아? 나는 태블릿에 재빨리 글을 썼다. 그리고 아나이스가 볼 수 있게 태블릿을 들었다. 착한 사람이 되는 게 두려워? 아나이스는 내 글을 보고 깜짝 놀랐다. 내가 맞는 말을 했기 때문이다. 오로르가 학교에서 친구들을 괴롭히는 아나이스에게 아주 정곡을 찌르는 질문을 하죠. 착한 사람이 되는 게 두려워? 사실 이 이야기는 학교에서만 일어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가 있죠. 나보다 약하거나 아님 나랑 다르다면 그냥 그 이유만으로 괴롭히는 사람들 볼 수 있잖아요. 오로르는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응해 나갈까요? 이 책을 읽다 보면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읽을 때 오로르만의 특별한 시선도 참 좋았지만 오로르와 대화를 나누는 어른들의 태도도 정말 좋았어요. 오로르가 아주 어린 여자아이잖아요. 그런데도 오로르를 마음을 다해서 존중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로르가 하는 이야기들을 다 귀 기울여서 들어주고 질문에도 아주 성심성의껏 답해주죠. 그건 부모님도 마찬가지고요. 조지하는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함께 사건을 해결하는 멜빌 형사도 그렇죠.
멜빌 형사는 그렇게 말하고 덧붙였다. 나는 행운아라고 자주 생각해. 우리 가족은 아주 행복하고 내 직업에도 아주 만족해. 너도 알게 되겠지만 자기가 하는 일에 만족하는 사람은 보기 드물어. 왜 사람들은 좋아하지도 않는 직업을 선택해요? 돈 때문일 때도 있고 교육 때문일 때도 있지. 부모가 시켜서 할 때도 있어. 또 위험을 감수하면 안 되고 평범한 일을 해야 한다는 흔한 생각 때문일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형사 생활을 하면서 배운 교훈이 있다면 평범한 삶이란 건 어디에도 없다는 사실이야. 이 책은 크게 세 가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하나는 오로르가 학교에서 겪는 친구들과의 이야기, 그리고 또 하나는 모두가 행복한 참깨 세상에서 오로르가 만나는 화가들의 작품 이야기, 또 세 번째는 형사들과 함께 수사를 하면서 진범을 찾아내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 이야기가 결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엮나 했는데 정말 잘 엮더라고요. 그래서 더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탄생한 것 같아요. 어른들이 읽어도 재밌고 아이들이 읽어도 재밌는 그런 책으로 말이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영화로 만들어지면 정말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영화로 치면 약간 스릴러 영화, 그리고 가족 영화, 또 성장 영화, 요 세 가지가 다 섞여서 한 편을 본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책을 얘기하면서 빠뜨릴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삽화예요. 그림들. 이렇게. 오로르의 이야기만큼이나 아기자기하게 그림들이 정말 예뻐서 책을 더 풍성하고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이 그림은 프랑스 최고의 일러스트레이터 조안 스파르가 그렸는데요. 더글라스 케네디는 이 책을 처음 집필할 때부터 아, 나는 조안 스파르 작가와 함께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두 사람의 글과 그림이 만들어내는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 모두와 친구가 되고 싶은 오로르. 아마 이 책을 읽는 동안 조금은 지쳤던 마음이 힐링되는 느낌을 듬뿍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가 이책아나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자, 한번 맞춰보세요. 오늘 함께한 모두와 친구가 되고 싶은 오로르에서 주인공 오로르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능력이 뭘까요? 보기 있습니다. 1번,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 2번, 사람의 마음을 알아보는 능력. 그리고 3번, 화가 나면 힘이 아주 세지는 능력. 뭘까요? 정답을 댓글로 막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저는 지금까지 이책아나 강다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마음을 혹시 읽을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 모두와 친구가 되고 싶은 오로르를 읽으면서 오로르니까 이 능력이 특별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만약에 내가 오로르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면 오히려 나는 상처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의 눈을 저는 가끔 외면할 것 같아요. 만약에 똑같은 능력이 있다면.
맞아, 맞아.
저는 다른 사람을 잘 웃게 만드는 능력을 좀 갖고 싶을 것 같아요.
음,
사람을 웃게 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개그맨들도 늘 얘기하잖아요.
음,
특히 요즘 같은 시대는 지치고 또 화도 많이 나고 우울감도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그냥 미소 많이 지을 수 있고 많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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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떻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저는 좀 나 자신이 미워진 사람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어,
내가 좀 싫고 좀 자존감이 떨어져 있고 그런 사람들이 읽으면 오로르한테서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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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이 오로르에서 그거 나오잖아요.
네,
그 엄청 부잣집 집에 가는데 커다란 나무가 있고 커다란 집이 있는 곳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오로르가.
네, 네. 아, 아, 예, 예,
네, 우리는 막 마음이 뒤틀려가지고 헉, 부자 동네다 막 이럴 것 같은데 <laughs> 뭔지 알죠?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요. 그냥 진짜 커다란 나무와 커다란 집, 집이 있는,
응, 커다란 나무와 커다란 집이 있는 곳. 그러니까 너무 그게 뭔가 위로가 되는 거예요. 모든 걸 그렇게 본다는 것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정말 오로르의 시선이 너무 좋았어요, 저는.